그대 보내도 되나요? 처음으로 되돌아갈 수 있나요? 나 없이 안 되나던 그대가 혼자 가기에먼 길이 될 텐데 눈물 잘 살라고 손잡아주면 되는지, 어떻게 헤어져야 하는지, 내가 배운 건 사랑이 전부인데. 지 말아요 그대마 맘을 채우지 못했던 날 탓해요 이별은 혼자서도 할수 있나요 오오. 내 허락이 없이도 끝을 향해 가겠죠 미안해요, 나의 곁에서 더 힘들었을 거라고. 차라리 믿을게요, 아파도. 그때, 내게 준 것처럼, 나 받은 걸 모두 주면 돼. 는지 추억도 잊은 짐이 되나요? 내게 남은 건그 하나뿐인데 울지 말아요. 그대 마음을 채우지 못했던 날 닫대요. 이 별은 혼자서도 할수 있나요? 오오. 내 오락이 없이도 끝을 향해 가겠죠. 미안해요. 나의 곁에서도 힘들었을 거라고. 차라리 믿어. 세상에게 비밀로 해요. 함께 해왔던 그날처럼 늘 이대로 사랑은 혼자서도 할수 있겠죠. 그대 상관없이도 괜찮아요, 영원한 슬픔에. 끝내 살아간대도 나 기다려.